샬롬, 사랑하는 이글스필드 가족 여러분, 구월 이십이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은혜와 평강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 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위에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라. 그런 자에게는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짐승이나 사람을 막론하고 살아남지 못하리라 하고 나팔을 길게 불거든 산 앞에 이를 것이니라 하라. 아멘.
출애굽 처음 이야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갔던 야곱과 그의 가족은 이미 애굽에 있었던 요셉의 도움을 받아서 고센이라고 하는 땅에 정착하여 삶을 이어가게 되었지요. 시간이 흘러 정치적인 환경도 바뀌고 야곱의 후손들도 많이 번성하게 되었는데 이즈음 애굽을 다스리던 바로는 함께 공존하여 살던 히브리 사람들을 노예로 삼아서 대규모 국가적인 건축 사업을 벌이기 시작합니다. 이 와중에 히브리 노예들의 고통은 크게 달하게 되고 심지어 애굽 왕의 명령에 따라서 태어나는 아기가 남자라면 강에 던져져야 하는 끔찍한 일을 당하게 됩니다. 캄캄한 모태에서 잠시 빛을 보는가 싶었는데 다시 영원한 어둠으로 돌아가야 하는 운명이 히브리 사내 아이들에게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생명이 충만하여 이 세상에 나오자마자 그 아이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 죽음인 셈입니다. 고난이 깊어가면 깊어질수록 부르짖음의 소리는 커졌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미 예비해 두셨던 모세를 통해서 히브리 백성들을 구원하는 일들을 시행하시게 됩니다. 온 땅의 왕으로, 주인으로, 무소불능의 권세로 비록 노예라고는 하지만 사람의 목숨과 삶을 위협하는 일을 스스럼없이 자행하던 바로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과연 온 땅의 주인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참 주인은 고통받는 사람들의 목숨과 삶을 더욱 위협하는 자여야 하는지 아니면 그 고통과 눈물로부터 건져내는 자인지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절이 밝히고 있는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일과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인도하셨다는 것이 바로 그것을 말하는 것인데, 완악한 바로에게 대항하여서 내리신 열 가지 재앙들과 히브리 사람들에게 새로운 역사를 열게 하시는 유월절, 애굽의 추격으로부터 완벽하게 구원하시고 건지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이신 홍해의 사건, 그리고 입히시고 먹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신 광야에서 물을 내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일, 광야 어려운 길에서 대적하던 아말렉과 싸워서 이기게 하신 일, 이런 일들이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일과 독수리 날개로 업어 인도하신 일입니다. 긴 사백 년 이상의 오랜 시간 동안의 고통과 애굽에서의 나날들도 참 파란만장했겠지만 지금 광야의 백성들, 이들이 스스로 몸으로 체험하고 겪어내고 있는 이 일도 참 파란만장한 삶이요 극적인 이야기일 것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해방과 자유의 부푼 꿈을 안고 도착한 곳은 홍해. 막막하기 그지없고 도무지 헤쳐나갈 수 없을 것 같았던 그 바다가 둘로 갈라져 길을 내는 믿기지 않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능력을 이들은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바다를 건너 이제는 정말 애굽이 다시는 오지 못할 것처럼 보이는 저 너머에 있음을 확인하자마자 그들은 다시 목마름과 배고픔의 문제에 맞닥뜨리게 되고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내리시고 베푸시는 양식을 의지해야만 살 수 있다는 것도 경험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경험들, 지난 몇 개월간 있었던 뼛속 깊이 새겨진 하나님과 그들, 아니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 한 사람의 이야기인 것이지요. 그 모든 지나온 인생을 이제 시내 광야에서 장막을 펴고 되돌아볼 때 그 모든 발걸음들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중요한 경험들이었지요. 아마 평생을 해도 다 못할 이야기들이, 해도 해도 지루하지 않을 이야기들이 이 광야의 시간들 속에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하나님의 경험, 구원의 사건, 구원받은 사실, 이런 것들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원하신 출애굽, 그 구원에는 목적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제 오늘 본문부터는 그 목적에 대하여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한마디로 오 절과 육 절에 나와 있듯이 제사장 나라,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지금까지의 삶을 통해서 전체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동시에 개개인 이스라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능력을 보이시고 사랑을 보이시고 긍휼을 경험하게 하시고 각자 각자가 다 하나님의 이야기를 갖게 하신 그 이유는 구원의 목적을 보이시고 그 목적을 따라 사는 백성으로 새롭게 창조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의 이야기를 한마디로 줄여본다면 사명을 위한 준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과 연관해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소유를 삼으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셔서 자녀 삼으시고 그 부르신 소명을 따라 살아가도록 요청하신다는 것이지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그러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제사장의 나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백성을 중재하여 그들을 하나님께 이끌어 제사를 드리도록 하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사명은 제사장 나라로서 온 민족을 하나님께 중재하는 것입니다. 즉, 온 땅과 열방이 하나님의 것이며 이제 모든 민족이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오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아브라함을 통하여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모든 민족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을 통하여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것이 그 말 속에 이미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그처럼 우리도 영적인 이스라엘로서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사명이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나오게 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 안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 목적입니다. 목적을 잃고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물질을 따라 쾌락을 쫓아 욕심의 노예가 되어서 죄의 종이 되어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비틀거리는 사람, 공동체, 그런 문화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다. 출애굽의 목적을 잊어버리고 구원받은 것에만 만족하게 되면 구원의 의미는 퇴색하고 맙니다. 구원은 반드시 부르심과 연결지어서 생각해야 하고, 부르심은 삶의 목적과 반드시 연결되어야 합니다. 이 아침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목적이 무엇인지 그것이 회복되는 아침이 되기 바랍니다. 하루의 삶의 터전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내 삶의 은혜와 기쁨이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구원과 은총이 진정으로 찬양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다시 한번 조율하십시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모두가 그렇게 조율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을 부르셔서 독수리 날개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소유 삼으시고 제사장 나라의 소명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부르셔서 자녀 삼으시고 다른 사람들과 세상을 향한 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이 사명과 부르심을 기억하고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로 이끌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로 세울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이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증거하는 입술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을 품은 그릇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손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표현하는 도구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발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어 나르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잃었던 용기를 찾는 이들이 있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잃었던 소망을 회복하는 이가 있게 하시며, 우리를 통하여 영원한 삶이 있음을 알게 되는 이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 형제와 자매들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의 손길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